백 점 만점이고 총 열다섯 문제. 육 점짜리가 열 개, 팔 점짜리가 다섯 개 이렇게 있네. 그쵸?
네.
근데 그럼 육 점짜리 개를 X개 맞췄다고 하고 얘를 Y개 맞췄다고 할게. 그럼 둘이 더한 게 몇이야? 열두 개. 열두 개 맞췄다니까. 여기까지 오케이?
네.
그럼 식을 세우면 육 엑스 그 다음 팔 와이가 어떻게 해야 돼? 몇 점 이상이요? 팔십 점 이상인데요.
팔십 점.
예, 팔십 점 이상. 근데 네가 지금 여기서 요, 요 관계식을 알잖아요. 그쵸? 이거 약분부터 할게요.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사십이고요.
네.
여기까지 이해 가나요?
네.
그쵸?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. y 대신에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삼 엑스 더하기 사에 y 대신에 뭐 넣으면 되죠? 십이 빼기 x. 예, 그럼 뭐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x 더하기 사십팔이 사십보다는 크거나 같으면, 둘이 자리 바꾸면 x는 팔보다는 작거나 같네.
네.
이해 가나요?
네.
그러면 x, y가 있어. 그럼 얘가 여덟 개 맞췄으면 얘는 몇 개 맞힌 거죠? 네 개 맞힌 거고, 그쵸? 얘가 일곱 개면 얘는 다섯 개 맞힌 거고, 얘가 여섯 개면 얘는 여섯 개 맞힌 거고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죠.
그쵸. 네.
맞아요?
네.
이런 상황인 건데 경우의 수를 물어봤네. 경우의 수. 그쵸?
네.
그러면은 근데 이걸 다 구해야 되나 싶은데 여섯 개, 여섯 개. 아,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다. 뭐가, 뭘 조심해야 될까? x가 팔보다 작거나 같다고? 그럼 어, 아까 팔 점짜리가 다섯 문제밖에 없다며. y가 여섯 문제일 수 없네. 여기, 여기, 여기 이어서는 안 되는구만. 요거 때문에. 그러니까 y는 아무리 커봤자 오라고. 요 조건 때문에. 얘네들은 탈락.
네.
그럼 요 두 가지밖에 없는데?
그쵸.
그러면은 너가 x가 여덟 문제, x가 뭐냐면 육 점짜리거든요. 육 점짜리를 너가 여덟 개를 구하는 거지.
이해 가요?
네.
총 몇 문제 중에서? 열 문제 중에서. 열 문제 중에서 순서 안 따지고 여덟 개 구하고, 그 다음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구하고, 네 개 구하고.
네.
왜? 그것만 맞췄으니까. 그 외에는 틀린 거니까. 그럼 이건 더해 곱해?
곱해요.
곱하고. 또 있죠, 두 번째. 뭐야? 열 개 중에서 일곱 개 맞췄고,
다섯 개.
네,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맞췄고. 이해 가요?
네.
그럼 이거, 요거 계산하고 요거 계산해서 더해주면 답이 나올 것 같은데요.
그러네요.
이해 가요? 뭔 소린지?
네.
네.